저희 논 물 로타리 치고 있어요. 기계가 일하는 거 보면 항상 대견해요. 일 잘해서. 논이 수평을 맞아야 되는데 저쪽에서 수로공사하면서 이쪽 밑이 땅을 너무 많이 파셔서 그쪽으로 물이 계속 빠졌거든요. 그랬더니 이 아저씨가 이쪽에서 흙 떠다가 저쪽 메꿔주시네요. 아, 너무 좋네. 여기가 수렁논이라 그래서 쌀은 엄청 맛있다는데 한번 발이 빠지면 헤어나올 수가 없어요. 아유, 기계 일 잘한다. 일 잘하는 기계. 아이고, 너무 편해요. 일, 기계, 기계가 와서 일해주니까. 저거 저희가 삽으로 메꾸다 메꾸다가 정말 못 메꿨는데 이 산골짜기 논이 맛있다고 하는데 얼마나 손이 많이 가는지 말도 못해요. 네, 오늘 수렁논 물 로타리 치는 거였습니다. 이제 물 로타리 치고 사흘 뒤에 물이 가라앉으면 이양할 거예요. 이게 소위 말하는 농사꾼들이 제일 싫어한다는 다랭이 논이에요. 어쨌든 쌀은 맛있다니까 한번 보죠.